혹시 희망하시는 역할 있으실까요? 음, <laughs> 안 계시면 음, 사다리 타기로 할까요?
네.
아, 네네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제가 발표네요.
아, 하기 싫었는데 망했다.
어, 그럼 수연님은 남은 피피티 제작이랑 자료 정리 중에 어떤 거 원하실까요? 딱 봐도 후배인데 눈치껏 피피티 만들어라.
<laughs> 그러면 제가 피피티 할게요.
아, 진짜요? 어, 감사해요. 뭐야, 자료 정리? 개꿀이지. 저희 이번 팀플 잘해봐요.
네. 네.